어묵탕 국물에 우동이나 국수를 말아먹는 음식은 우리나라를 비롯해 아시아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메뉴인데요. 동남아 지역, 특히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에 가보시면 수제 어묵을 직접 토핑으로 골라서 먹을 수 있는 식당들이 있습니다. 피쉬볼 어묵 인터넷을 통해 쉽게 구매 가능하고요. 종류도 다양합니다. 취향껏 다양하게 넣어서 만들어 보실 수 있는데 저는 새우와 두부 피쉬볼 각각 네 알씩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풀무원 부산 어묵 제품도 냉장고에 있어서 한 장 준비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어육 함량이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데 볶음용으로 쓰기에는 괜찮지만 국물에다 넣어서 끓이시면 좀 쉽게 불어요. 가급적 어육 함량이 높은 피쉬볼 제품이나 다른 어묵탕용 제품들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물에 담궈서 해동하셔도 되지만 좀 더 진한 국물을 내고 싶다면 상온에서 먼저 해동하고 겉면만 가볍게 물에 헹궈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라면사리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동남아 현지에도 유탕면 활용하는 가게들이 많습니다. 쌀국수나 소면, 중면 같은 거 이용하셔도 좋고요. 개인적으로 파스타면은 제가 해봤는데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쪽파 세 개 정도만 송송 썰어서 준비해 줍니다. 대파 사용하셔도 되지만 쪽파를 쓰시는 게 좀 더 동남아 스타일 느낌이 납니다. 청경채 두 개, 밑동만 자르고 이파리 하나씩 분리해 주시고요. 청양고추 한 개, 색감을 위해서라면 홍고추 써주시면 더 좋습니다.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부산 어묵은 돌돌 말아서 채 썰어도 되지만 동남아에서는 넓적하게 올리는 가게들이 많아요. 적당히 사각형으로 팔 등분 했습니다. 색감과 좀 더 칼칼한 국물 맛을 위해 페페론치노 소량만, 빈 팬에 치킨스톡 일 티스푼, 굴소스 일 티스푼, 식초 삼분의 일 티스푼, 육수는 집에 있는 원하시는 조미료들로 내시면 됩니다. 코인 육수 활용하셔도 되고요. 다시다나 국간장, 참치액, 멸치액젓 같은 어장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냥 소금이랑 미원으로만 육수를 내셔도 어묵에서 국물 맛이 나기 때문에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다만 어묵에서도 국물간이 나오기 때문에 염도를 너무 짜게 맞추지는 마시고요. 조미료는 나트륨 천오백 밀리그램 정도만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줄이고 어묵 넣어주시고 페페론치노는 국물의 칼칼한 맛을 우려내기 위해 미리 넣겠습니다. 타이머 팔 분 맞춰주시고 사 분간 우선 어묵을 끓이면서 국물을 충분히 우려내줍니다. 사 분 남았을 때 라면사리 넣어주시고 준비한 채소 모두 넣어주세요. 이제 라면처럼 그냥 끓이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그릇에 옮겨 담고 후추 뿌려서 마무리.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현지의 수제 어묵처럼 고급스러운 맛은 아니지만 충분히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재료랑 조리도 간단하고 한 끼 식사로 든든하니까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